네, 안녕하세요. ateb입니다. 최근에 상품명 아르바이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셨는데요. 상품명을 아르바이트를 주려면 ateb 아이디를 줘야 되는데 ateb 아이디는 동시 접속이 3대까지만 기본적으로 가능한 상태라 사용상의 불편함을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상품명 가공용 아르바이트 전용 ateb 프로그램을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설치 방법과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공지에 가시면 여기 이제 상품명 가공 프로그램 배포 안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다운로드 링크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링크를 복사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로 링크를 하셔서 아르바이트한테 그냥 전달을 해주시고요. 그 아르바이트는 인터넷 창에 이 주소를 그대로 치면, 엔터를 치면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나면 다운로드된 파일을 더블 클릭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시고요. C 드라이브에 기본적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시고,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하면 설치가 되고요. 설치가 다 되고 나면 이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시키시면 이렇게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이 버전은 상품명 가공을 위한 간략 버전으로서요. 상품 편집에서 이제 상품 데이터를 불러오는데 지금 한번 불러오기를 하면 작업 폴더가 자동 생성이 되고요. 이제 파일을 전달을 아르바이트생한테 해주면 아르바이트생한테 이 작업 폴더 밑으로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서 파일을 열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 상태에서 크기 조정을 좀, 그러니까 상품 검증을 열면 창이 두 개 생기죠. 우리 평상 하듯이 창 크기 조정을 잘 하셔서 이미지를 보면서 상품명 가공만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간략 버전입니다. 로그인은 필요 없고요. 그냥 아이디 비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 검증창을 눌러서 이미지를 보면서 상품을 가공할 수 있게, 상품명만 가공할 수 있게 이렇게 간략 버전을 만들어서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기능 보시면 별거 없어요. 상품 편집에 불러오기, 그 다음에 저장하기, 이 밑에 거는 별 쓸 일은 없겠죠, 아르바이트생은. 그 다음에 찾기 바꾸기, 찾기랑 바꾸기, 그 다음에 뭐 상품 검증으로 창 띄우는 거, 뭐 원상세, 상세, 최종 상세 이렇게. 그 다음에 옵션 view 보기, 옵션 view 보기. 옵션은 보면서 상품명을 작성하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설정해 보면 column 뭐 숨기기, 보이기 숨기기랑 위치 바꾸는 거, 위치 바꾸기 요거. 그 다음에 고정 column, 어디 고정 column을 어디 고정시켜서 보는 거. 그 다음에 기타 설정은 잠가놨습니다. 이 정도까지 간략한 기능이고요. 그냥 그 아이디 비번 없으니까 뭐 아르바이트 두세 명 쓰셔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기능 자체가 간단해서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